강아지는 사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굉장히 높은 충성심을 보입니다. 그럼 이렇게 이쁘고 충성심이 강한 내 강아지는요, 왜 사람을 향해 이빨을 드러내는 걸까요? 어떤 상황에서 공격성을 보일까요? 또 이런 상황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오늘은요, 일상생활 속에서 강아지가 이빨을 드러내는 이유와 그런 상황을 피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가 우리를 향해 이빨을 드러내는 흔한 이유는요, 약 다섯 가지 정도가 됩니다. 첫 번째는 소유욕에 의한 공격성. 자신의 것을 지키기 위해 공격적인 행동을 하기도 한다는 얘기입니다. Resource guarding이라고 하는데요, 주로 가족이나 어린아이를 대상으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심각한 공격성 중 하나입니다. 강아지가 소유욕을 보이는 물건은요, 주로 자신의 음식이나 장난감, 혹은 침대나 소파 같은 좋아하는 장소일 수도 있고요, 혹은 훔친 물건이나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든 간에 강아지가 자신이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물건은요, 자신의 자원이 되고요, 이것을 지키기 위해 여러분에게마저 이빨을 드러내는 것을 소유욕에 의한 공격성이라고 합니다. 입에 문 것을 뺏으려고 하면 으르렁대는 것 역시 사실은 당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내 것이야, 더 다가오지 마, 빼앗지 마 하면 으르렁대다가 여러분을 물어버리기도 하는 겁니다. 이렇듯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 으르렁거리거나 물려는 듯한 공격성을 보인다면은요, 밥은 되도록 혼자 먹게 하시고요, 입에 무언가 물고 다니고 지키려고 한다면은요, 맛난 간식과 바꾸기 연습을 통해서 꼭 지킬 필요가 없음을 배우게 하고요, 지나치게 지키려는 물건은 없앨 수 있다면요, 자극원 제거의 차원에서 없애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소유욕에 의한 공격성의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요, 제 다른 영상에서 소개했으니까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영역 공격성. 소유욕에 의한 공격성의 확장 버전입니다. 자신의 것을 넘어서 자신의 주변의 것을 지켜야 할 대상으로 확장시킨 충성심의 일종인데요. 주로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 브리딩된 강아지들이 많이 보이는 공격성의 일종으로요, 도베르만이나 아키타, 진도, 마스티프 같은 경비견 혹은 사냥개나 양을 지키는 목양견에서 종종 보이는 그런 공격성입니다. 자신의 영역이라고 생각되는 공간이나 집이나 혹은 산책 중이라면요, 여러분과 강아지의 반경 몇 미터 정도를 보호하기 위한 혹은 지켜야 하는 영역으로 설정한 뒤에 그 영역 내로 들어오는 사람이나 동물을 향해 짖으며 더 이상 다가오지 말라고 경고를 하고, 만약 이 경고를 무시하고 더 다가온다면은요, 공격적인 행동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신이 인정한 가족과 자신의 영역권을 지키기 위한 경계심이 공격성으로 발현한 것이기 때문에 이 경우는요, 다른 강아지나 다른 사람의 접근을 제한하시거나 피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냥 공격성. 사냥과 같은 유의 행동으로요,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주로 테리어류의 작은 동물을 사냥하기 위해서 브리딩된 사냥개에서 보이는 본능적인 공격성입니다. 작은 강아지나 동물이 뛰어간다면요, 갑자기 본능에 의해서 머리에서 빨간불이 켜지면서 자신도 모르게 달려가서 물어버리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종종 강아지 중에요, 사람에겐 한없이 순한데 다른 강아지에게는 짖고 싸납게 구는 강아지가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혹은요, 경비견 용도의 강아지가 자신의 영역권 내로 들어오는 작은 동물을 공격하는 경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다행히 사람을 대상으로는요, 이런 공격성을 보이는 강아지는 거의 없고요. 대체로 자신보다 작은 강아지나 혹은 다른 동물을 대상으로 사고를 치게 되기 때문에 되도록 이런 강아지들은요, 산책시나 혹은 애견동장, 놀이터 등에서는요, 입마개를 채워주시거나 줄을 짧게 잡고 산책시켜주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방어적인 공격성, 두려워서 공격적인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소위 말하는요, 뭐 예민한 강아지 혹은 겁이 많은 강아지가 보이는 그런 공격성입니다. Fear aggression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사람을 향한 공격적인 반응의 대부분은요, 이 경우에 해당합니다. 더 정확한 표현은요, 불안에 의한 혹은 공포에 의한 공격적인 행동입니다. 무서우니까, 불안하니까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으르렁대며 경고를 하고 이빨을 보임으로써 불안한 상황을 벗어나 보겠다는 지극히 야생에서의 어떤 생존 방식에 기인한 그런 행동입니다. 만약 도망칠 곳도 피할 곳도 없다고 느낀다면은요, 최종적인 수단으로 으르렁대다가 확 물면서 공격을 해버리는 것입니다. 주로 제가 제 진료실에서 많이 보이는 형태의 그런 공격성입니다. 항시 안심시켜주고 안전하다고 느끼게 해주며 언제든지 이 상황을 피하거나 도망갈 수 있다는 믿음을 준다면은요, 사라지게 되는 그런 종류의 공격성입니다. 강하게 통제하라고 들면은요, 두려워서 더 적극적으로 공격성을 드러내게 되기 때문에 피할 수 있다면은요, 상황을 피하게 해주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무서워서 그런 거니까 무섭다는 상황을 피하게 해주면 그뿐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로 방향이 전환된 공격성, 흥분해서 여러분을 물기도 하는 겁니다. 강아지가요, 뭐 무언가에 겁을 먹거나 흥분을 하게 되면요, 흥분한 원인과 상관없이 옆에 있는 여러분을 대상으로 공격을 해서 흥분을 해소하는 형태의 공격성을 말합니다. 그냥 정신적으로 조금 미숙해서 생기는 화풀이 같은 겁니다. 다른 개와 싸우다가 말리는 주인을 물어버린다든가, 진료실에서 수의사인 저에게 받은 여러 가지 스트레스나 공포심을 주인에게 화풀이한다든가, 아니면 다른 강아지나 고양이를 보고 있다가 흥분된 마음을 옆에 있는 여러분을 뜬금없이 물어서 풀어버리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사실 이거는요, 뭐 예절과 감정 조절에 대한 문제인데요. 우리 사람도 이런 경우는 알게 모르게 흔합니다. 아직 정신적으로 미성숙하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로 어린아이가 마트에서 흥분하여 울며 떼쓰다가 화풀이로 엄마를 때리는 것과 비슷합니다. 강아지의 공격성은요, 사실 생존을 위한 본능입니다. 모든 상황에서 강아지는 물 수 있다는 거 꼭 아시고요. 우리가 보호자로서 내 강아지를 보호하기 위해 할 일은요, 이런 공격성을 드러낼 만한 일을 최대한 피하시고요, 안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강아지가 공격성을 보인다면은요, 그 피해는 온전히 내 강아지에게 다시 간다는 걸 꼭 명심하시고요. 항상 내 강아지를 보호하려는 자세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낯선 사람의 접근에 내 강아지가 불편할 수 있으니 만지지 말아주세요 라고 말하세요. 아셨죠? 오늘은 강아지가 우리를 무는 흔한 이유 다섯 가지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